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택제이입니다. 오늘은 택제이가 너무나 사랑하는 매운 짬뽕을 먹으러 가고 있는 중인데요. 매운맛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있다고 하는데 너무나 궁금해서 빨리 달려왔습니다. 경남 양산 물금에 위치한 황제중식입니다. 출입구는 상가 식당 앞쪽과 뒤쪽 다 있습니다. 식당 상가 지하 주차장 있습니다. 실내는 넓고 깔끔하고요. 저는 안쪽 구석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정말로 없는 메뉴가 없는 중국집이란 느낌 팍 들죠. 저는 오늘 매운 짬뽕이 너무나 궁금해서 왔기에 당연히 뭐 택제이는 3단계 아닙니까? 맵짬 3단계 8,000원 주문. 먼저 중국집 삼총사 나왔고요. 아, 테이블에 있는 소주잔을 보니 땡긴다. 아, 참자 택제이. 여기 양산이고 차도 끌고 왔어. 다음에 보재. 자, 등장했습니다. 매운 짬뽕 마지막 단계입니다. 다양한 야채 듬뿍 들어있고 매운 고춧가루 같은데 고명으로 많이도 올려주셨네요. 후덜덜합니다. 오징어와 홍합과 귀여운 조개살도 보이네요. 면양 합격입니다. 아, 이렇게 많이 안 주셔도 되는데 긴장되네요. 국물은 그냥 일반적인 짬뽕 느낌인데 과연 맛은 어떨지. 일단 매운 짬뽕 국물을 바로 한입 땡겨봤는데요. 맛있게 매운데? 구독자분들 국물의 첫 맛은 나한텐 강한 녀석은 아닌 것 같구나라는 생각 팍 들었고요. 카라라라 칼칼칼한 맛이 강하며 얼큰한 맛이 확 느껴지는 국물인데요. 불편한 매운맛은 인공적인 느낌의 매운맛이 아니라 고춧가루의 매운맛이라 오늘 이 녀석과 재밌는 한 끼를 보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네요. 면 자체가 너무나 쫄깃하고 퍼지지 않은 면이라서 면치기 후루룩 땡기기에 완벽하네요. 그리고 막 엄청 막 무거운 국물 스타일이 아니라 해산물이 있고 야채도 듬뿍 들어있어서 시원합니다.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은 간의 진함 정도가 너무 좋습니다. 그냥 간이 딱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국물 먹고 면 먹고 하는데도 이게 매운 짬뽕 마지막 단계 맞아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요. 그냥 정말 맛있게 매워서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았을 때 막 국물 먹고 욕하고 면 먹고 또 욕하고 하면서 먹기에 딱입니다. 다 먹으면 스트레스는 다 날아갈 거예요. 하지만 매운 거 못 드시는 맵찔이 분들한테는 확실하게 매운 거니까 명심하십시오.
자, 국물과 야채가 남아서 밥을 주문했습니다. 아, 매운 짬뽕 맛있네요. 매운 짬뽕 3단계 먹으러 저는 자주 올 것 같은 느낌인데요. 와, 그래도 이놈의 매운 짬뽕 마지막 단계라고 입안이 조금씩 얼얼해지고 땀도 약간 흐르는 게 덥습니다. 더워. 이 녀석 계속 먹으면서 드는 생각이 중독성이 확실한 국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매운 짬뽕인데요. 진짜 다 먹고 나면 또 생각나고 집에 가서도 생각날 것 같은 매짬입니다. 오늘 매운 거 너무 사랑하는 택제이가 매운 짬뽕 마지막 단계가 너무나 궁금해서 이 식당을 방문했는데요. 고통스럽게 매운맛이 아닌 정말 맛있게 매운맛의 짬뽕이라서 마음 편안한 한 끼를 하고 갑니다. 다른 메뉴도 너무나 궁금하니까 저는 양산 물금에 또 오게 된다면 다른 메뉴도 주문해서 먹어보고 싶네요. 오늘도 역시나 따뜻한 한 끼 잘 먹었고요. 사장님 항상 힘내십시오. 기도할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